네, 반갑습니다. 남자 혼자 삶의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라면으로 한 달 생활하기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팔도, 팔도 왕짬뽕을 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골 국물이 예, 정통 짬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팔도. 아, 여러분, 라면이 가격도 싸고 영양가도 높습니다. 우리 남자들이 말이죠, 살림할 때 라면이 편해요. 뭐 김치 넣고 말이죠, 참치 넣고 끓이면 되니까 설거지하기도 아주 쉬워요. 뭐 조리법도 간단하거든요. 응? 뭐 오백오십 밀리리터 그죠? 음, 넣고 면 삶기 그죠? 그 다음에 예, 왕짬뽕 만내기 돼 있잖아요. 물이 끓고 난 다음에 면을 넣으면 돼요. 그죠? 자, 자 오늘은 팔도 왕짬뽕 백삼십구 그램입니다. 백삼십구 그램 되어 있죠. 그죠? 조금 양이 많은 편입니다. 이거 보통 백이십 그램 이 정도 되거든요. 자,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프가 이렇게 있어요. 세 가지가 액상 스프가 있고 건더기 스프가 있고, 요게 이제 향미로 해가지고 이거는 나중에 이제 다 끓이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넣는 겁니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면이 이제 어, 물이 끓을 때 예, 라면을 넣었습니다. 자, 김치도 넣었어요. 예. 보글보글 끓고 있죠. 예. 남자 혼자 뭐 라면으로 말이죠, 한 달 살아보는 겁니다. 어? 근데 이 세상 뭐 그죠? 뭐 남자들 요새 뭐 홀로 사는 사람도 많은데, 예, 뭐 처음부터 라면 끓이면 아주 간단해요. 예. 뭐 여기다가 여러 가지 넣으면 돼요. 뭐 나중에는 돼지고기도 넣어도 됩니다. 그죠? 아주 간편해요. 음, 뭐 설거지하기도 좋고 영양소도 높고 말이죠. 가격 대비 아주 좋습니다. 자, 볼게요. 또 조금 이따 볼게요. 네, 라면이 예, 많이 끓고 있죠. 자, 보글보글하게 끓고 있습니다. 라면빨이 예, 완전히 예, 끓어버리면 어, 퍼져버리니까 음, 적당하게 끓여야 되고, 어, 가져오는 순간에 또 익으니까 자, 네, 팔도 어, 왕짬뽕입니다. 왕짬뽕. 자, 남자 혼자 아, 살림이가 아, 살림하기 방송이죠. 어, 라면으로 한 달 생활하는 겁니다. 라면 종류가 엄청 많아요. 아, 엄청 많습니다. 한 가지 종류 먹을 필요 없습니다. 어, 하루에 어? 한 삼십 가지 넘어요. 가보면. 와, 라면 그래 많은 줄 몰랐습니다. 뭐 소고기, 뭐 미역 라면도 있고, 뭐 하, 별 희한한 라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실증이 나니까 종류별로 매일매일 새로 끓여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왕짬뽕, 그죠? 왕짬뽕 라면을 직접 끓이면서 어, 보여드렸습니다. 팔도 오늘은 왕짬뽕이었습니다. 예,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라면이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그죠? 야, 뭐 좋습니다. 우리 남자들 어, 힘내시고, 예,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